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에베소서 사 장 이십 절부터 삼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에베소서 사 장 이십 절부터 삼십 절까지의 말씀, 제가 한 절, 우리 성도님들이 한 절 읽도록 하겠습니다. 오직 너희는 그리스도를 그같이 배우지 아니하였느니라.
진리가 예수 안에 있는 것 같이 너희가 참으로 그에게서 듣고 또한 그 안에서 가르침을 받을진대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오직 너희의 심령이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그런즉 거짓을 버리고 각각 그 이웃과 더불어 참된 것을 말하라. 이는 우리가 서로 지체가 됨이라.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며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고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말라.
도둑질하는 자는 다시 도둑질하지 말고 돌이켜 가난한 자에게 구제할 수 있도록 자기 손으로 수고하여 선한 일을 하라.
무릇 더러운 말은 너희 입 밖에도 내지 말고 오직 덕을 세우는데 소용되는 대로 선한 말을 하여 듣는 자에게 은혜를 끼치게 하라.
같이 읽겠습니다. 하나님의 성령을.
하나님의 성령을 근심하게 하지 말라. 그 안에서 너희가 구원의 날까지 인치심을 받았느니라.
할렐루야. 현장에서 또 영상으로 예배드린 우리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일본의 야구선수 오 사다하루, 우리는 왕정치로 더 잘 알고 있습니다. 왕정치 감독이 전에 선수일 때는 굉장히 뛰어난 선수입니다. 한때는 미, 일본에서 주는 국민 영예상을 받았던 인물입니다. 선수로는 최고, 정말 너무너무 뛰어난 선수였습니다. 근데 그가 감독이었을 때는 상황이 좀 달라졌습니다. 자기가 볼 때는 이 정도는 쳐줘야 되는데 그것도 못 치는 선수들이 너무 화가 나는 거예요. 왜 이것도 못해? 맨날 혼내키고 짜증내고. 그래서 최악이었다가 어느 때는 팀에서 방출되기도 했던 감독. 육 년의 시간을 야인으로 지내다가 그가 다시 감독이 되었을 때는 다시 예전의 그 모습을 회복했던 감독이 되었습니다. 자기가 변한 거예요. 선수들을 이해하기 시작했고 깊이 배려하고 그들과 함께 하려고 하는 것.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왕정치 감독의 일이 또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 뭐냐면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변해야 하나님의 복을 경험할 수 있고 새로워질 수 있다는 거예요. 변해야 복을 받을 수 있고요. 변해야 새로워질 수 있고요. 변해야 하나님이 쓰실 수 있다는 거예요. 그릇이 더러우면 그 그릇에 담을 수 있는 게 없어요. 매 순간순간 하나님, 저를 새롭게 해주세요. 저의 그릇을 깨끗게 해주시고 넘치는 은혜로 채워주세요. 여러분, 모든 문제의 원인은 다른 사람이라고 생각을 해요. 왕정치 감독도 볼 때 저것도 못 치냐, 선수들이 문제라고 생각을 했어요. 근데 육 년의 시간이 지난 다음에 깨달은 게 뭐냐면 문제는 나라는 거예요. 여러분, 가정에 자녀들의 문제가 있는데 모든 부모님들은 자녀가 문제래요. 우리 아이는 이렇고요, 우리 아이는 이렇고요, 뭐하고요, 뭐하고요. 근데 아이들에게 물어보면 엄마가 문제래요. 엄마는 잔소리도 심하고요, 뭐하고요, 뭐하고요. 진짜 문제는 자신이에요. 성경은 한 번도 이 말씀이 다른 누군가가 들어야 될 말씀이라고 생각하면서 우리에게 준 적이 없어요. 이 말씀은 나에게 주신 말씀이고요. 내가 변화돼야 되고 내가 새로워져야 된다는 것. 이야기를 같이 나눴을 때 어느 부모님이 그것을 깨닫고 자기가 바뀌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들이 바뀌기 시작하더래요. 너무 쉬울 것 같잖아요. 그리고 우리는 다 누군가가 뭐를 해주기를 바래요. 누군가가 우리에게 많은 봉사를 해주기를 원하고 많은 물질적인 기여를 해주기를 원하고 뭐 해주기를 원하고. 근데 성경은 그런 이야기를 한 번도 우리에게 들려준 적이 없어요. 하나님이 너를 쓰시겠다는 거고요. 너를 새롭게 하시겠다는 거고요. 너를 통해서 일하길 원하시겠다고 하는 것. 저는 오늘 이 말씀이 오늘 이 자리에 앉아 계신 여러분의 말씀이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여러분이 새로워지면 여러분 앞에 놓여있는 그 문제가 해결됐고 그 문제 가운데 하나님이 원하시고 바라시는 복을 경험할 수 있게 되는 것. 여러분, 교회의 제일 큰 문제는 담임 목사예요. 담임 목사만큼 교회는 부흥되는 거고요. 담임 목사만큼 그 역량만큼 하나님이 채워주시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될까요? 내가 변화돼야 되는 거예요.
내가 바뀌지 않으면 교회는 바뀌지 않아요. 그 다음에 부목사가 바뀌어야 되고요. 장로님이 바뀌어야 되고요. 우리 임원들이 바뀌어야 되는 거예요. 누가 안 나와서 누가 뭐해서, 여러분, 새신자는 교회에 아무런 영향을 끼치지 않아요. 진짜 문제는 내, 나고요. 내가 새로워지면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일하시는 거예요. 아멘. 우리 같이 한번 아멘 해봅시다. 아멘. 여러분이 새로워져요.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말씀. 저는 그런 생각을 해요. 하나님, 한국교회가 다 문제가 있고 뭐하다고 우리 청주교회는 달라지면 돼요. 하나님의 방법은 누군가가 바뀌는 게 아니라 내가 바뀌면서 세상을 바꿔가는 게 하나님의 원리예요. 다 문제가 있다고 손가락 치는 한 그 상황 속에서 우리는 달라지는 거예요. 하나님이 원하시고 바라시는 그 길을 우리가 묵묵히 가면 그게 길이 되는 거고요. 그 기준을 따라 하나님이 일하시고 역사하신다는 것. 저는 우리 성도님들이 정말 새롭게 변화돼서 하나님의 그릇으로 준비돼서 하나님의 복을 경험하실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변화시켜서 쓰세요. 절대 변화되지 않은 그 사람을 통해서 복을 주실 수가 없어요. 왜? 주시면 자기가 잘난 줄 알아요. 그리고 그 복 때문에 넘어지기도 하고요, 실패하기도 해요. 나를 돌아보며 하나님의 은혜가 어떻게 역사돼야 되는지를 깨닫고 경험하시기를 원합니다. 사람들은 변화되고 싶어해요. 믿는 사람이든 믿지 않는 사람이든 새롭게 되고 싶어요. 근데 사람들은 새롭게 되고 싶어서 옷도 새 옷을 입고요, 화장도 하고요, 성형수술도 해요. 근데 성경에서 이야기하는 것, 우리의 영이 바뀌는 거예요. 우리의 영이 바뀌면 우리의 생각이 바뀌고요, 우리의 삶이 달라져요. 내가 하늘을 보느냐 땅을 보느냐에 따라서 관점이 달라져요. 하나님의 입장에서 내 삶을 보면 내 삶이 다르게 보여요. 오늘 어떻게 하면 우리가 옛사람을 벗고 새 사람으로 입을 수 있을까? 첫 번째는 예수님께 배운 말씀으로 행해야 합니다. 말씀대로 살려고 노력해야 돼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있고 운동력 있는 거 믿으세요? 저는 계속 되씹어요. 근데 놀라운 것은 이 말씀만큼 나를 새롭게 하는 게 없어요.
깨닫게 하시고 돌아보면서 부끄러워지기도 하고, 그래서 내가 다시금 용기를 내기도 하고, 주님 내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말씀이 얼마나 놀라운지 몰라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직 너희는 그리스도를 그같이 배우지 아니하였느니라. 정말 중요한 것, 진리가 예수 안에 있는 것 같이 너희가 참으로 그에게서 듣고 또한 그 안에서 가르침을 받았을진대, 예수님을 배운 대로 그 예수님 안에서 경험되는 은혜를 여러분이 삶을 통해서 누리는 거예요. 말씀을 깊이 묵상하면 그 말씀은 여러분을 부끄럽게 해요. 말씀을 묵상하면 묵상할수록, 왜? 기준은 예수님이니까. 내가 옆에 있는 권사님, 옆에 있는 집사님 보면서 내가 잘 믿지, 내가 십일조도 하고 예배도 드리고 뭐도 하고 뭐도 하는데 이 정도면 잘 믿는 거지. 근데 여러분의 기준은 예수님이에요. 말씀을 묵상하면 내 마음 가운데 있는 분노도 있고요, 더러움도 있고요, 욕망도 있고요. 그걸 깨달으면 깨달을수록 주님을 더 의지하게 되고 바라보게 되고 소망하게 되는 것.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안에 말씀이 생명력 있기를 원합니다. 이 말씀을 깊이 묵상하세요. 그리스도인들은 말씀의 사람이에요. 여러분이 그리스도인인지 아닌지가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여러분의 생각 안에 하나님의 말씀이 거하고 있느냐 그렇지 않느냐예요. 어느 분은 뭘 먹을까가 그분의 생각을 지배한다면, 우리는 어떻게 하면 예수님이 기뻐하실까? 어떻게 하면 예수님의 영광을 위해 살을까? 어떻게 하는 게 주님이 기뻐하실까? 여러분 계속 묵상해 보세요. 그러면 주님의 마음이 느껴져요. 그리고 이 말씀을 듣고 이 가르침 받은 말씀대로 살아가려고 노력하면 여러분 안에 성령이 일하시고 행하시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두 번째는 옛사람을 벗고 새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옛사람을 벗어버려야 돼요. 자꾸 더러운 옛 모습을 벗어버리고 이제 새 사람이 되어야 되는 거예요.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예전에 살았던 삶의 방식대로 유혹의 욕심을 따라 살아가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게 뭘까? 예수님이 원하시는 게 뭘까? 여러분, 기준은 예수님이어야 되는 거예요. 친구들이 그렇게 믿는다고 기준은 친구가 아니고요. 우리 교회 권사님들 뭐 하고요? 제가 언젠가는 그런 이야기를 했어요. 교회 다니는 사람은 술 먹으면 안 돼. 그러니까 그 세 가족이 그렇게 이야기하더라고요. 누구도 먹고요, 누구도 <laughs> 먹고요, 누구도 먹고요, 뭐 권사님도 먹고요, 누구도 먹고요. 기준은 그게 아니에요. 예수님이에요. 예수님을 여러분 마음 깊이 받아들이는 것, 계속 예전에 살았던 방법을 자꾸 벗어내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 안에 썩어져가는 것들, 정말 이 땅만 바라보는 삶의 방식이 아니라 예수님을 바라보는 것. 너무 놀라운 게 뭐냐면, 제가 이렇게 설교하면 이런 반응을 보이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면 목사님, 저는 뭐예요? 저는 어떻게 살라고요? 근데 놀라운 거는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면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필요를 채워주세요. 이게 믿음이잖아요. 하늘의 새를 보라, 들풀을 봐라. 하나님이 어떻게 먹이시고 공급하시는 것들을 너에게 보여주겠다고 말씀하시는 거 아니에요. 믿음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대로 살면 그분의 놀라운 보호와 그분의 인도하심을 경험하는 것. 우리 성도님들의 삶에 믿음의 결단이 있기를 원합니다. 예전의 방법들, 아직도 인간관계 때문에 끊지 못하는 그런 구습들이 있다면 여러분 끊어버리시기를 원합니다. 끊어버려야 새 옷을 입을 수 있어요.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그런 것들이 있다면 끊어버리시고 벗어버리시고 예수님이 원하시는 새 옷을 입으시기를 원합니다. 오직 너희의 심령이 새롭게 되어. 성경이 원하는 것은 여러분의 화장이 아니라, 여러분의 새로운 옷이 아니라 여러분의 심령이 바뀌는 거예요. 제가 신앙생활하면서 꽤 오래 걸리더라고요. 심령이 새로워진다는 것, 저를 제가 관철해봐도 사람의 생각이 바뀐다는 것. 예수님을 믿었지만 저의 삶의 목적은 땅이에요.
그냥 이 땅에서 어떻게 더 잘 사느냐, 더 풍족해지느냐, 예수님 관계없이. 근데 하늘을 들어서, 눈을 들어서 하늘을 보고 예수님이 뭘 기뻐하시는가를 경험하면 믿음의 세계가 달라져요. 근데 그렇게 되면 우리의 삶이 쪼그라드느냐? 안 그래요. 더 풍성해지고요. 더 많이 드리는데 더 감사해지고요. 저는 우리 성도님들의 삶에 주님의 은혜로 새로워지는 경험들을 하실 수 있기를 원합니다. 이게 주님이 주시는 은혜예요. 바울은 새로워지라고 이야기해요. 그릇을 깨끗이 준비해서 하늘이 주는 은혜를 받을 때 그곳 가운데 가득 채워지는 것처럼 정말 여러분이 믿음으로 믿음의 그릇을 준비하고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를 부여받으면 충만케 채워주시고 은혜의 놀라운 역사를 경험할 수 있게 되는 것. 예전에는 누가 뭐 자랑하면 저도 조금은 부러웠는데 지금 하나도 안 부러워요. 왜? 더 큰 게 있잖아요. 그게 믿어지고 감사하고 행복한 것. 주시면 여러분 누리세요. 그리고 감사하세요. 근데 그거 없다고 위축되지 않아요. 그게 믿음으로 사는 사람들의 삶이에요. 오늘 또 뭐라 이야기하면 세 번째는 새로운 신분에 맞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여기에 두 가지로 설명해 주고 있는데 거짓을 말하는 것과 분을 내는 것. 우리 이십오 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런즉 거짓을 버리고 각각 그 이웃과 더불어 참된 것을 말하라. 이는 우리가 서로 지체가 됨이라. 아멘. 거짓된 것. 그리스도인들이 버려야 되는 것은 거짓이에요. 진실하지 않은 것. 성도들을 만나면서 제가 갖는 한 가지 원칙이 있는데 진실하게 사람을 대하는 것. 소통의 방법이 달라서 처음에는 오해가 생길 수도 있어요. 근데 목회라고 하는 것은 일, 이 년 보는 게 아니잖아요. 수십 년을 봐야 되는데 내 안에 거짓이 있고 꾸밈이 있고 더러움이 있으면 성도들이 그것을 알아봐요. 내가 누군가를 대할 때 진심으로 정말 거짓 없이 최선을 다하면 그 사람이 내 안에 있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보고 경험하게 되는 것.
여러분, 목회자와 성도 사이뿐만 아니라 세상을 살 때 여러분도 동일하다는 거예요. 그 앞에서 그냥 아부하듯이 거짓된 마음으로 무엇인가 임기응변으로 해결하려고 하면 사람들이 금방 알아요. 아우, 교회 다니는 사람이 왜 저럴까? 여러분, 여러분 안에 정말 진실한 마음으로 누군가를 대하면 처음에는 몰라요. 이 사람도 똑같은 사람이거니. 근데 그 진실함이 한 달, 두 달, 몇 년, 아, 저 사람은 진짜구나. 여러분 안에 거짓이 제하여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거짓된 것, 누룩과 같아서 우리 믿음 생활에 아주 나쁜 게 거짓이에요. 왜? 예수님은 진실하신 분이거든요. 예수님이 성령을 통해서 우리 안에 오시면 거짓은 사라져요. 여러분의 삶에 거짓이 있다면, 남을 속이려고 하는 욕심과 더러움이 있다면 자꾸 제하여 버리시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이 기뻐하시는 게 아니에요. 그 더러움이 있으면 성령님이 일하시지 못해요. 내가 무엇인가 꾸밀 수 있지만 성령님이 내 안에 진실함으로 최선을 다하면 성령님이 여러분의 부족함을 채워주시고 여러분을 선하게 이끌어 가신다는 거예요. 목회를 하면서 어떤 청년이, 아, 목사님 이렇게 살아도 돼요? 이렇게 진실하게 사회생활에도 사람들이 저를 얕잡아 보지 않을까요? 근데요, 처음에는 어렵대요. 근데 어느 시점이 되면 성령께서 지혜 주셔서 방법을 깨닫게 해주시고 알아서 어느 시간이 지나니까 그 사람이 정말 진실한 사람 인정받고 그 조직에서 높임을 받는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성도님들이 진실하기를 원합니다. 진정성을 갖고 우리 성도들을 대하고 사람들을 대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안에 따뜻한 게 들어있으면 컵을 만지면 따뜻하잖아요. 여러분의 마음이 여러분의 삶을 통해서 따뜻함이 전달돼요. 아, 이분은 냉랭한 마음으로 내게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정말 나를 사랑해서 던지는 말이구나. 그러면 그 사람이 그 말에는 불편함이 있지만 그 따뜻함 때문에 사람이 변화되고 새로워지는 거예요.
저는 우리 성도님들이 정말 진실하시기를, 진실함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두 번째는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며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고. 이 땅을 살아가면서 분내지 않을 수 없어요. 근데 성경이 이야기하는 것은 잘 분을 잘 내는 거예요. 여러분 화나실 때 있잖아요. 근데 참다가 참다가 가스가 폭발하는 것처럼 그렇게 폭발해 놓으면 관계가 흐트러져요. 어떻게 우리의 화냄을 잘 이야기해서 죄짓지 않고 관계가 흐트러지지 않게 하는가? 그러면 여러분 어떻게 해야 될까요? 주님께 기도하는 거예요. 주님, 저에게 지혜 주시고 방법 주셔서 제가 불편한 이 마음을 어떻게 잘 해결할 수 있게 해주세요. 여러분, 참는 것만은 성경에서 이야기하려고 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이 믿음으로 잘 소화해내시고 그 불편함에 대해서 잘 해결해 나갈 수 있는 것, 그냥 화만 내고 대책 없이 누군가와 관계가 불편해지게 하는 것, 그것은 옳은 방법이 아니라는 거예요. 어떤 불편함의 문제가 생길 때 그것을 지혜롭게 성령이 주시는 방법대로 해결해 나가는 것, 그리고 이 관계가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않는 것, 여러분 안에 불편함이 오래 가지 않고 해결하는 것, 그 불편함이 해결될 수 있도록 하는 것. 분노를 통해서 사단이 틈을 타요 여러분을 공격한다는 거예요. 이십칠 절에 보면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말라. 우리 안에 불편함을 통해서 관계를 불편하게 하고요, 그 불편함을 통해서 사이가 멀어지도록 사단은 우리에게 역사하고 우리를 그렇게 이끌어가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 안에 불편함이 생기는 것, 그건 죄가 아니에요. 근데 그 불편함을 어떻게 지혜롭게 풀어나가느냐, 그것은 성령이 주시는 방법대로 잘 풀어가고요, 그 불편함 때문에 관계가 단절되거나 죄를 짓지 않도록 여러분 기도하시면서 새롭게 나아가실 수 있기를 원합니다. 믿음으로 사는 것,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거예요. 저는 하나님이 복 주신다는 것에 복 주신다는 믿음을 갖고 계세요. 요셉의 인생도 그랬고요, 수많은 믿음의 사람들의 인생도 하나님이 선하게 이끌어 주셔서 아름답게 꽃피도록 이끌어 주셨어요. 근데 하나님이 원하시는 게 뭘까? 믿음으로 사는 거예요.
믿는 사람을 보기가 어려우니까 기준이 자꾸 흐트러져요. 아, 이 정도만 해도, 이 정도만 해도 난 잘 믿는 거야. 제가 아는 분은 외국에서 오래 사셔서 한국에 오셨던 저명한 분인데, 그분은 일주일에 딱 두 번, 일 년에 딱 두 번 교회를 가세요. 부활절과 성탄절. 근데 그분은 종교가 뭐세요? 뭐 예수님 믿으세요? 이렇게 이야기하면 자기는 기독교인이고요, 너무 잘 믿는데요. 자기는 두 번 다녀도 충만하대요. 넘친대요. 기준은 자기인 거예요. 저는 우리 성도님들이 삶을 변화시켜셔서 여러분 안에 하나님의 복이 경험되려고 하는 그 통로에 막고 있는 여러분의 장애물들이 있다면 그것을 제거하는 거예요. 하나님, 제 안에 아직 껄끄럽고 거친 마음이 있다면 제하여 버리시고, 하나님이 쓰시기에 불편한 모난 부분이 있다면 우리를 새롭게 해주셔서 하나님 축복으로 이끌어 주시고 새롭게 해주시고 놀랍게 이끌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기도하실 수 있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변하면 여러분의 가정이 바뀌실 거예요. 여러분이 변하면 여러분의 직장이 바뀌고요. 여러분이 바뀌면 교회와 목장이 바뀌는 거예요. 다른 사람 탓하지 마세요. 문제는 여러분이고요, 저예요. 진짜 바뀌어야 되고 새롭게 돼야 되는 사람은 나라고 하는 것. 오늘 옛사람을 벗고 새 사람을 입어야 되는 사람은 바로 나라고 하는 믿음 갖고 한 주간도 믿음으로 승리하실 수 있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청주감리교회 채널의 영상 잘 보셨나요? 저희 교회 예배에 함께 참여하고 설교 및 다양한 영상을 보고 싶으시다면 화면 오른쪽을 눌러 청주감리교회 채널을 구독해 주시기 바랍니다. 주일, 수요일 새벽 예배 라이브 방송과 지난 설교, 그리고 교육부서의 예배 등 다양한 소식에 빠른 알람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청주감리교회 유튜브 채널 구독과 좋아요 기억해 주세요.